여러분, 제가 어렸을 때는 세일러문을 보는 친구와 웨딩피치를 보는 친구로 나뉘었었는데요. 저는 웨딩피치를 좀 더 좋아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 공격 무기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진짜 제 취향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웨딩피치에서 주인공이 사용했던 천사의 거울이라는 마법 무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이게 장난감으로도 출시가 됐었는데 지금은 사고 싶어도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네요. 갖고 싶었던 주인공의 반지도 같이 만들어주고 항상 그랬듯이 3D 프린터를 사용해서 출력을 해줍니다. 저는 어른용 마법 무기를 만들 거라서 사이즈를 좀 큼직하게 뽑아줬습니다. 아직 만들기 전인데 벌써부터 마법소녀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바로 도색을 하러 가볼게요. 남은 부품은 좀 특별한 재료로 색을 입혀볼 건데요. 바로 이겁니다. 금손이냐고요? 이건 매니큐어인데요. 여기에 금색 파우더를 묻혀주게 되면 간단하게 크롬 도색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을 그대로 부품에도 색을 입혀볼게요. 이게 밑색에 따라서 금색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저는 노란색을 했을 때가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묻은 파우더는 깔끔하게 덜어내주고 마감재를 발라서 마무리해줬습니다. 영상에서는 빠르게 지나가지만 파우더를 덜어낼 때 금박이 같이 벗겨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사실 에어브러쉬 하나만 있으면 이런 짓은 안 해도 되는데 도구가 없으면 몸이 고생을 합니다. 나머지 파츠들은 레진을 사용해서 만들어 줄 건데요. 실리콘 몰드부터 제작해줄게요. 이번 마법 무기의 포인트가 공격할 때 나오는 하트 빔인데요. 지난 영상에서 만든 마법 열매처럼 영롱하게 만들어줘야 합니다. 대부분 애니에서는 악당들이랑 싸울 때 무작정 없애버리기 바쁜데요. 웨딩피치에서는 사랑의 힘으로 정화를 해준다는 설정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악당들이 다 예쁘고 잘생긴 편입니다. 이제 몰드에서 레진을 하나씩 꺼내주겠습니다. 완성된 레진 파츠는 홀로그램지를 붙여서 좀 더 반짝거리게 만들어줄게요. 훨씬 영롱해졌습니다. 이제 조립만 해주면 다 된 거나 다름없습니다. 다시 프린트를 해왔습니다. 이번 마법무기 이름이 천사의 거울인 만큼 거울 부분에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요. 위급한 상황일 때 거울 속에 여신님이 나타난다거나 악당에게 조종당하고 있는지도 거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 거울에 여신님이 짠 하고 나오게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 희생하게 될 장난감입니다.
좀 시끄럽네. 이 안에 들어있는 부품을 빼서 제 마법 무기에 이식해보겠습니다. 먼저 뒷면에 거울을 붙여주고 여신님 사진도 한 장 넣어줍니다. 거울 안쪽에는 자석으로 작동하는 LED를 넣어서 컨트롤 해주면 됩니다. 예상 못하셨겠지만 이 자석은 반지에 넣어줄 겁니다. 이제 이 반지만 있으면 집에서 혼자 마법소녀 놀이를 할 수... 사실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제가 이번에 작동완구를 만들 거라고 호언장담을 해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면 여러분들이 화내실 것 같아서 급하게 스피커를 준비했습니다. 이 버튼을 누르면 변신할 수 있습니다. 사실 그냥 변신 음악이 나옵니다. 이건 설계에 없었던 부분이라 버튼이 들어갈 곳을 수동으로 뚫어줘야 합니다. 좀 더 실감나게 변신하기 위해 스피커 구멍도 뚫어줘야 하는데요. 사실 제가 대칭에 강박이 있는 사람인데 이걸 맨손으로 뚫다 보면 대칭이고 뭐고 그냥 대충하고 끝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. 구멍이랑은 적당히 타협하고 부품을 안쪽에 고정시켜줍니다. 버튼이 잘 눌리는지 확인해봅니다. 뭔가 아쉬워서 LED도 넣어줬습니다. 변신 퀄리티가 올라갔습니다. 저는 사실 지구를 지키기 위해 마법 무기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오늘도 새로운 무기를 하나 완성했습니다.